예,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저에게 무궁한 영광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새로운 도전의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우선 감사하고 정말 또 감사합니다. 우선 훌륭한 선배님들과 이 전당들을 치르게 되어서 행복했고 또 무엇보다 영광이었습니다. 우리 나경원, 조경태, 주호영, 홍문표분께 모두 감사하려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은 저를 당 대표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목적은 아니라 주어의 힘을 실어서 읽었습니다. 저와 함께 이 역사에 발을 들여놓으셨고요. 우리가 지금부터 만들어 나가는 역사 속에 여러분의 지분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공존입니다. 다른 후보께서 통합의 의미를 강조하시면서 용광로론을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말씀에 공감합니다. 하지만 용광로 이론은 미국과 같은 다원화 사회에서 조금 더 진화해서 요즘은 샐러드볼 이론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이 샐러드볼에 담긴 각종 채소처럼 고유한 특성을 유지한 채 같이 공존할 수 있는 사회가 샐러드 볼입니다. 비빔밥을 생각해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비빔밥이 가장 먹음직스러운 상태는 열 가지 이상의 여러 가지 고명이 각각의 색채와 식감, 형태를 유지한 상태로 밥 위에 얹혀져 있을 때입니다. 상추 잎은 바삭한 상태를 유지했을 때 가장 맛있고요. 나물은 각각 다르게 조미되었을 때그 맛이 더해집니다. 마지막에 올리는 달걀은 노른자가 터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얹어야하기도 합니다. 생각해보십시오. 비빔밥의 재료를 모두 갈아가지고 만약에 저희가 밥 위에 얹는다면은 그것은 우중충한 빛깔일 것이고요, 색감도 그다지 끌리지 않을 것이고 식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빔밥의 고명들을 모두 갈아버리지 않기 위해서 보통 스테레오타이핑이라고 합니다. 뭐뭐 다움에 대한 강박관념을 버리고 공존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여성주의 운동하시는 분들이 여성에 대한 여성 다움을 강요하는 것이 상당한 개인의 거, 개성을 꺾어버리는 폭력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처럼 저는 누군가에게 청년 다움, 중진 다움, 때로는 당대표 다움을 강요하면서 우리 사회의 달걀과 시금치, 고사리 같은 소중한 개성들을 갈아버리지 않는 그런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당원 동지분들께 당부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지상 과제는 대선의 승리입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다양한 대선 주자 및그 지지자들과 공존할 수 있는 당을 만들 것입니다. 내가 지지하는 대선 주자가 당의 후보가 되고 문재인 정부에 맞서 싸우는 총사령관이 되기를 바라신다면은. 다른 주자를 낮추는 방향으로 그것을 달성할 수는 없습니다. 상대가 낮게 가면은 더 높게 갈 것을 지향해야 하고요. 상대가 높게 가면은 그보다 더 높아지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경쟁의 원칙이 될 것입니다. 이번 선거 과정에서도 저에 대한 가짜뉴스나 원색적인 비난들을 전 접했습니다. 저는 그 누구에게도 책임을 부를 생각이었고, 어떤 분도 저에게 개인적으로 미안함을 표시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도 불이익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부정선거로는 믿었던 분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이준석의 화교서를 믿었던 분이라 할지라도 인사는 공정할 것이고 모든 사람은 우리의 새로운 역사에 초대될 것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다만 오늘 2021년 6월 11일을 분수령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 우리 사이에서 상호간의 논리적인 비판이나 진심 어린 지적이 아닌 불필요한 욕설과 음모론, 프레임 씌우기 등의 구태로 의존하려는 사람이 만약 있다면 그들에 대해서는 한분한 한 분이 맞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른 생각과 공존할 자신이 있고 과거에 얽매이지 않을 그런 용기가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숙권세력임을 보여줘야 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하면 관대해져야 하고요. 내가 지지 않는, 지지하지 않는 대선후보라고 해서 맹목적으로 욕부터 하는 야만은 앞으로 용납되지 않을 것입니다. 2021년 그리고 2022년은 우리가 민주주의를 다수에 의한 독재, 견제받지 않는 위선이라는 야만으로 변질시킨 그 세력을 심판하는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위의 저항은 뭐? 최루탄의 연기만큼이나 매운 갈라치기와 독주로 국민들에게 많은 눈물을 흘리게 했던 문재인 정부의 지난 4년을 딛고 다시 한번 민주주의의 순수함과 그리고 강력함을 확인시켜줄 것입니다 심판을 위해서는 변화하고 자강해서 우리가 더욱 더 매력적인 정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제가 먼저 가장 출, 가장 먼저 추진할 변화는 공직 후보자 자격 시험의 구체적인 설계와 토론 배틀, 연설 대전 등을 통한 대변인단의 공개 경쟁 선발입니다. 대한민국에 오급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연줄을 쌓으려고 하고 줄을 서는 사람은 없습니다. 훌륭한 인재들이 누가 시키지 않아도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합니다. 우리 당은 앞으로 정치하고 싶은 사람이라면은 남녀노소 누구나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것입니다. 6월 중으로 토론 배틀을 통해서 두 명의 대변인과 두 명의 상근 부대변인을 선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승자는 누구일지 저는 전혀 모릅니다. 어쩌면 피선거권도 없는 20대 대학생이 국회 기자회견장에 서서 우리 당의 메시지를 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시사방송에서 우리 당의 입장을 설명하는 역할을 뛰어난 능력은 있으나 경력단절 때문에 어려움을 겪던 여성이 공정한 경쟁을 통해서 선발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누가 선발될지 모르는 이 불확실성은 역설적으로 국민에게 확신을 줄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공정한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우리의 방식이 캠프 출신의 코드가 맞는 더불어민주당 인사에게만 기회가 열리는 현 집권 세력의 방식보다 공정하다는 그 확신, 그것을 전달할 수 있다면 우리는 대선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공직후보자 자격시험은 당원들 상호 간에 지식과 지혜를 나누며 훈련된 당원들이 공직후보자 선거에 나갔을 때 우리 당의 지방선거에 있어서 가장 큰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이미 많은 당원들은 저에게 문자메시지 등을 통해서 그 변화에 앞장서고 공부를 시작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컴퓨터를 접하기 쉬운 젊은 나이대의 당원이 컴퓨터를 잘 활용하는 것은 저에게 큰 감동이 아닙니다. 하지만 장년층의 당원이 국민에게 봉사하기 위해서 따로 시간을 내어서 공부하고 그를 통해서 능력을 획득한다면은 그것은 선거 때 명함에 쓰여 있는 어떤 이력과 경력보다도 유권자의 마음에 잔잔한 감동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평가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제가 말하는 변화에 대한 이 거친 생각들, 그리고 그걸 바라보는 전통적 당원들의 불안한 눈빛, 그리고 그걸 지켜보는 국민들에게 우리의 변화에 대한 도전은 전쟁과도 같은 치열함으로 비춰질 것이고, 이 변화를 통해서 우리는 바뀌어서 승리할 겁니다. 세상을 바꾸는 과정에 동참해서 관성과 고정관념을 깨주십시오. 그러면 세상은 바뀔 것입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국민의 힘은 여러분 한분한 한 분을 빼놓지 않을 것입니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섬기겠습니다.